별 새는 밤. 산을 올라 밤하늘을 바라보다. 비행기만 잎사이로 날아가다. 보고 싶은 별들은 다 숨었구나. 비공해 없는 밤하늘은 언제 올까?
같은 길 이신비. 도로 건너 도시로 산을 넘어 시골로 어제 갔고 오늘 가고 내일도 갈 나의 길 늘 같은 길. 공사가 있고 계절이 바뀌어도 나의 길은 늘 같은 길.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. 도로 건너 도시로 산을 넘어 시골로.
비둘기. 오늘 이 도시는 넓은 식당. 비둘기들이 먹이를 찾아요. 구구구 여기 갔다. 구구구 저기 갔다. 하루 종일 찾아도 계속 배고픈걸. 아무리 찾아도 먹을 걸 찾을 수 없어.
달밤. 흐르는 나의 정신 밀쳐내어 공부를 향해 걸어가나 공부를 향한 발걸음은 무거웠고 고독을 앞에 둔 마음은 슬프기도 하다. 누가 있으면 싶은 집엔 아무도 없고 서걱서걱 소리만이 정적을 깼다.
비행기. 밤 산속 얕은 곳에 하늘을 들여다보니 별이 빛났다. 밤하늘이 빛을 먹어서 빛이 사라졌다가 다른 곳에서 또 다른 움직이는 빛이 나타났다. 모든 것이 움직이지 않을 때 움직이는 빛이 있다. 이 빛은 먼 곳 그 이상향으로 가는 것일까?
비둘기. 여름 햇빛 쨍쨍한 공원의 하얀 모래 위 비둘기들이 수학을 공부하지요. 구구구구 입으로 받아 읽으며 두 발로는 수학을 연습하지요. 하루 종일 수를 배워도 구자 한 수밖에는 더 못 쓰는걸.
호주머니 넣을 것이 넣을 것이 너무 많아 걱정이던 호주 호주머니는 띠부실, 돌멩이, 비비탄 다 빼버려.
배고파.
서시 패러디 죽는 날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만 찾기를. 하나님께서 주신 공부에도 나는 어려워했다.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으로 사람들을 전도해야지. 그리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길을 걸어가야겠다. 오늘 밤에도 기도한다.
윤동주님의 시 자화상 패러디. 예수님 김혜진. 산 모퉁이를 돌아 외딴 교회를 홀로 찾아가 십자가를 가만히 쳐다봅니다. 십자가에는 사랑이 넘치고 슬픔이 가득하고 안타까움이 묻어나고 행복이 있고 천국이 있습니다. 그리고 슬픈 눈을 한 성자가 있습니다. 어쩐지 그 성자에게 반항하고 싶어 돌아갑니다. 돌아가다 생각하니 성자와 남아있을 걸 하고 후회합니다. 도로가 쳐다보니 성자는 그대로 두 팔 벌린 채 있습니다. 다시 그 성자가 괜히 미워져 돌아갑니다. 돌아가다 생각하니 그 성자님의 미소가 그리워집니다. 십자가에는 사랑이 넘치고 슬픔이 가득하고 안타까움이 묻어나고 행복이 있고 천국이 있고 구원이 있습니다.